형, 오랜만이야? 이게 뭐야? pc스피커 살라고? 대박 대박, 레이저 놈모 크로마를 보고 있구만. 하긴 형, 레이저 깔맞춤에서 이 스피커가 빠지면 허전하지. 어디 보자 보자 보자. 음, 쿠팡에서 직구로 이십사만 원 정도 하는구만. 가격은 계속 바뀌니 지금 가격이 궁금하면 영상 설명란에 쿠팡 링크 걸어놨으니 한번 봐요. 자, 이거 이천십팔 년에 출시된 제품으로 아주 디자인이 센세이션했지. 지금도 이런 디자인의 스피커는 많이 없기 때문에 독특하기도 하고, 솔직히 말해서 아니 우리가 왜 레이저 스피커를 사겠어? 응? 오디오 전문회사 스피커도 지천에 깔렸음에도 이 공격적인 게임적인 디자인, 이 감성 때문에 레이저를 사는 거잖아. 하지만 아무리 게임명가 레이저의 제품이라도 단점 없는 제품은 없는 법. 여기 쇼핑몰하고 아마존 등까지 뒤져서 싹싹 뽑은 단점만 알려줄 테니 사기 전 마지막 체크만 해요. 흑우대지 말고. 제품 협찬받아서 미적지근하게 넘어가는 리뷰는 필요 없고 난 광고 협찬 없이 그냥 단점만 사정없이 조져줄게. 아마 다른 리뷰에서 못 듣던 정보를 좀 듣게 될 거야. 단점 하나. 큰 사이즈. 이거 정말 조심해야 하는 부분인데 이 스피커를 사진이나 영상에서 보면 뭐 그렇게 크지 않아 보이고 스펙에도 크기가 잘 보이지 않아서 무시하고 그냥 사는 경우가 있는데 앞뒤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 높이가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 높이 이십이 센티미터를 그냥 우습게 보면 안 돼요. 생각보다 높고 무게도 이 점 구 킬로그램로 거의 삼 킬로그램에 육박해서 좌우간 꽤 묵직하니까 책상이 좁은 사람은 잘 고민해서 사야 할 거야. 사자마자 당근하지 말고. 단점 둘. 저음. 사운드는 그냥 가격 대비 나쁘지 않다는 의견이 대부분이거든. 베이스도 괜찮고 특히 중음하고 고음역에서의 해상도는 로지텍 지오백육십보다 더 좋다는 의견이 많아. 물론 게임할 때는 헤드셋을 주로 사용하게 되지만 뭐 가끔 스피커를 사용해도 소리도 좋고 방향감도 좋아서 할만하다는 평이 많은데 단 하나, 베이스 음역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좀 있더라고. 이 스피커가 별도의 베이스 우퍼가 없거든. 별도로 다이얼이 있어서 베이스를 조정하게 한 것도 꽤 공을 들이긴 했지만 소리를 키운 상태에서 베이스를 올리면 좀 베이스가 답답하게 들린다는 평이 있어요. 뭔가 나무 박스에서 듣는 느낌이라고 하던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반대 의견이 더 많긴 하지만 민감한 귀라면 참고해야겠지. 단점 셋. 엘이디 잘 안 보임. 이 스피커의 최대 강점은 역시 디자인과 알지비 엘이디라고 감히 말하겠어. 우선 디자인이 아주 감각적이고 공격적이지. 어떻게 이런 디자인을 생각했는지 칭찬해. 경쟁 제품인 로지텍 지오백육십하고 비교해보면 딱 이 스피커의 디자인이 얼마나 좋은지 알게 되는데 재질이나 빌드도 좋은 편이고 특히 크로마 엘이디 뽕을 찾아서 레이저 깔맞춤을 완성하려는 레이저빠에게는 아주 필수 제품이지. 아마 인정. 하지만 말이야, 오만 원 정도 비싼 크로마 버전에서 이 알지비 엘이디가 뭐랄까 엘이디가 잘 안 보인다는 평이 많아요. 엘이디 램프를 너무 바닥으로 놓고 램프 부분도 얇게 처리해서 낮에 보면 잘 안 보일 정도라고 하거든. 어떤 사람은 바닥을 높여서 엘이디를 잘 보이게 하는 사람도 있다니까 참고해. 단점 넷. 블루투스 안됨. 원래 이 제품은 유에스비 유선으로만 연결하는 제품이고 블루투스는 안 돼요.
그리고 뒤에 삼 점 오 밀리미터 잭을 연결하는 이어폰 단자나 AUX in 단자가 있어서 다른 기기하고 연결해서 사용할 수는 있는데 이것도 단자가 뒤쪽에 붙어있어서 이어폰을 끼우고 빼려면 좀 불편해. 그리고 마이크를 빼는 단자는 없으니까 그것도 알아도 당황하지 말고. 자, 이상으로 큰 단점만 정리했는데 어떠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장 살 거라고? 하긴 이 제품은 뭐 일단 디자인에서 구십은 먹고 들어가는 제품이니까. 정말 나는 음악 감상 영화를 많이 본다, 음질이 좋아야 한다는 분들은 빨리 다른 가게 가서 알아봐. 이 돈으로 훨씬 좋은 스피커 많이 살 수 있으니까. 뭔 소리인지 알겠지? 그냥 용도가 확실해. 감성이 중하면 사고 아니면 사지마. 무엇이 중요한지는 본인이 알아야지. 형, 이왕 살 거면 영상 설명란에 달아놓은 쿠팡 링크에서 좀 사줘라. 동생 차비 준다고 생각하고. 응? 어차피 가격도 똑같아요. 워낙 빨리 훑고 지나갔는데 도움이 되었나 모르겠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도 꼭 부탁해요. 자, 그럼 다음 영상까지 바이 바이.